두 다항식 a, b에 대해서 이런 식을 만족을 한다고 합니다. 이때 다항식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상태를 가만히 놔두지 말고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줍시다. 자, 일단 여기 마이너스 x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x를 우변으로 넘기고 2a를 좌변으로 넘기죠. A 더하기 b 마이너스 2a는 x, 즉 x는 b 빼기 a로 계산해주면 되겠네요. 자, 바로 계산합시다. B 다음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바로 써줘도 되고 아니면 괄호로 묶어서 이렇게 한 번 더 써줘도 되고요. 자, 이제 전개할게요. 마이너스 다 달고 나오니까 이렇게 부호 바뀌어서 나오고 마지막으로 동류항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6x 5 마이너스 5는 없어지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x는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?